두 가지 무한한 것이 있는데 우주와 인간의 어리석음이다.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은 두 가지뿐이다. 하나는 아무것도 기적이 아니라고 보는 것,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보는 것이다. 나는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예술가로 충분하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더 중요하고 지식은 한계가 있지만 상상력은 세상을 둘러싸고 있다. 여섯 살짜리 아이에게 설명할 수 없다면 당신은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만약 당신의 아이가 똑똑해지길 원한다면 동화를 읽어주어라. 더 똑똑해지길 원한다면 더 많은 동화를 읽어주어라. 논리는 당신을 A에서 G까지 데려다 주지만 상상력은 당신을 모든 곳에 데려다 줄 것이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계속 움직여야 한다. 실수를 해본 적이 없다는 사람은 도전해보지 않은 자이다. 나는 쓰레기 수거꾼이든 대학교의 총장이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한결같이 이야기한다. 멋진 여자와 연애할 때는 한 시간이 일 초처럼 느껴진다. 빨갛게 달아오른 잿더미 위에 앉아있으면 일 초가 한 시간처럼 느껴진다. 이것이 상대성 이론이다. 찾아볼 수 있는 것을 외우지 마라. 똑똑한 사람은 문제를 해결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그것을 피한다. 종교가 없는 과학은 절름발이이고 과학이 없는 종교는 장님이다. 나는 특별한 재능이 없다. 단지 열정적으로 궁금할 뿐이다. 어수선한 책상이 어수선한 마음의 표시라면 빈 책상은 무엇의 표시일까? 성공한 사람이 되려 하지 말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만약 내가 물리학자가 아니었다면 아마 음악가가 되었을 것이다. 나는 종종 음악으로 생각한다. 음악 속에서 백일몽을 꾸기도 하고 음악으로 내 인생을 본다. 우리가 만들어낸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과정이다. 그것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지 않고는 바꿀 수 없다. 삼 차 세계대전은 어떤 무기로 싸울지 모르겠지만 사 차 세계대전은 막대기와 돌로 싸울 것이다. 도전을 멈추지 않는 한 실패는 없다. 위대한 정신들은 항상 평범한 사람들의 격렬한 반대에 부딪혔다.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경험은 신비로운 것이다. 진정한 예술과 진정한 과학의 요람에 서 있는 근본적인 감정이다. 내가 그렇게 똑똑한 것이 아니라 질문에 훨씬 더 오래 머무른다. 창의력은 지능을 재미있게 쓰는 능력이다. 지능의 척도는 변화하는 능력이다. 세상은 악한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살기 위험해진다.
블랙홀은 신이 영으로 나눈 곳이다. 자신을 응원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을 응원하는 것이다. 모든 것은 가능한 한 단순하게 만들어야 한다. 하지만 간단하지 않다. 사랑에 걸려 넘어지면 일어나기 쉽다. 하지만 사랑에 빠지면 다시 서는 것은 불가능하다. 옳은 것이 항상 인기 있는 것은 아니며 인기 있는 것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다. 진실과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가 평생 동안 어린아이로 남을 수 있는 활동 영역이다. 사소한 일에 진실함을 소홀히 하는 사람은 중요한 일에서도 신뢰할 수 없다. 어려움 속에 기회가 있다. 평화는 무력으로 유지될 수 없다. 그것은 오직 이해에 의해서만 달성될 수 있다. 상상력이 전부입니다. 그것은 인생에 다가올 매력의 예고편이다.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호기심은 그 자체로도 이유가 있다. 모든 것을 과학적으로 묘사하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그것은 말이 되지 않을 것이다. 마치 당신이 베토벤 교향곡을 파동 압력의 변형으로 묘사하는 것처럼 의미가 없을 것이다. 권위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은 진실의 가장 큰 적이다. 우리 모두는 빛이 소리보다 더 빨리 이동한다는 것을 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들을 때까지 밝게 보인다. 나는 이성적인 사고 과정을 통해 발견한 것이 하나도 없다. 천재는 일 퍼센트의 재능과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으로 만들어진다. 혼란에서 벗어나 단순함을 찾아라. 한계를 받아들이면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 어떤 것이 움직이기 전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오직 남을 위해 살아가는 삶만이 가치 있는 삶이다. 배는 해안에서 항상 안전하지만 그것을 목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다. 직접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는 사람은 거의 없다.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사람이나 사물에 얽매이지 말고 목표에 매진하라. 최고의 연구 방법은 상상력이다. 신은 우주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미래는 생각하지 않는다. 곧 다가오기 때문이다. 터무니없는 것을 시도하는 사람만이 불가능한 것을 이룰 수 있다. 자연을 깊이 들여다보면 모든 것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지혜는 학교 교육의 산물이 아니라 그것을 얻기 위한 평생의 노력의 산물이다. 세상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소득세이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지식은 우리가 지금 알고 이해하는 모든 것에 국한되는 반면 상상력은 전 세계를 포용하고 앞으로 이해해야 할 수 있는 모든 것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인류를 사랑하지만 인간은 싫다. 상식이란 십팔 세까지 습득한 편견의 집합이다. 진정한 천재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인정한다.
문제를 해결할 시간이 한 시간 주어진다면 문제에 대해 생각하는데 오십오 분을, 해결책에 대해 생각하는데 오 분을 사용하겠다. 당신이 꼭 알아야 할 유일한 것은 도서관의 위치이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